올해가 마무리되고 내년에 출국을 목표로 어학연수를 알아보는 사람이 많은데요. 가장 고민이 많은 부분은 아마 어디로 가야 할지, 얼마나 비용이 드는지, 그리고 가서 어떤 것들을 얻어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하나씩 설명드리려 하는데요. 이번 영상엔 국가 선택에 대한 부분과 본인에게 잘 맞는 어학연수 국가를 선택할 수 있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내년 어학연수를 알아보신다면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은 가장 다양한 도시에서 어학연수가 가능하고 도시마다 다양한 특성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람을 많이 만나면서 영어를 늘리고 싶다면 뉴욕이나 엘에이 같은 문화생활이나 액티비티가 많은 대도시가 가능하고, 학구적인 분위기에서 젊은 학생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보스턴이나 소규모로 운영이 되어 관리를 받으면서 어학연수가 가능한 도시까지 다양한 특성이 있는 도시 선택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어학연수 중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데요. 뮤지컬이나 스포츠 경기 같은 한국에서 느낄 수 없는 다채로운 문화 활동이 가능하죠. 게다가 미국에 많은 대학이 있는 만큼 대학 진학을 생각하시고 어학연수를 하시는 분에게는 유리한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환율에 따라 영향을 받는 어학연수이기 때문에 학비나 생활비 같은 기본적인 연수 비용의 경우 대부분의 도시에서 다른 국가에 비해 비용이 높은 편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경우 삼 개월 미만의 경우에는 관광비자인 이스타를 신청하고 어학연수를 할 수 있어서 비교적 준비가 간단하지만 삼 개월 이상 어학연수를 하고자 학생비자를 받는 경우 비자 인터뷰가 있기도 하고 비자 발급이 까다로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 따라 국가 선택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어학연수 국가 중 가장 안전한 치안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환경에서 어학연수에 적응이 가능한 국가입니다. 학교 프로그램의 경우도 다양하고 세분화된 어학연수 과정을 할 수 있는데 인턴십이나 자격증 과정, 그리고 대학 진학에 필요한 시험 준비 과정 같이 거의 어학연수를 통해 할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이 가능한 국가죠. 게다가 국가의 크기가 크지만 퀘벡 지역을 제외하면 표준 영어를 구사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에게 익숙한 영어 연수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다만 도시의 선택이 제한적인데요. 캘거리나 켈로나 같은 소도시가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어학연수 기관들은 거의 밴쿠버, 토론토, 이지선다로 도시를 선택해야 할 정도로 도시 선택이 제한적이기도 하고, 이 때문에 거의 두 도시를 선택하시다 보니 한국적인 것들을 피해서 어학연수를 할 수 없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자의 경우는 미국처럼 인터뷰가 있진 않지만 신체검사나 biometry를 하시는 등 준비 서류나 절차가 있어 조금은 미리 비자를 준비해야 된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에 따라서 육 개월 미만의 경우 학생 비자를 받지 않고 이티에이라고 하는 관광비자로 입국이 가능하고, 캐나다의 워킹홀리데이 비자 또한 운영 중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비자 선택이 가능합니다. 영국의 어학연수는 각 도시별로 특징이나 목표에 따라 많이 다른데요. 런던이나 맨체스터 같은 대도시도 있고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같은 대학 도시들이나 본머스나 브라이튼 같은 중소도시나 마을 같은 느낌이 드는 소도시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각 도시의 특징도 다르고 생활비가 달라서 본인의 성향이나 예산에 맞는 도시 선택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영국 자체가 큰 국가는 아니기 때문에 한 도시에서만 계속 어학연수를 하시는 것이 아닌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한국의 학생 비율 또한 다른 국가에 비해 낮은 편이고 방학을 이용해 유럽의 다른 국가로 여행 또한 자유로운 편입니다. 다만 도시별로 조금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도시 같은 런던이나 맨체스터의 경우 전체적인 어학연수의 비용이 많이 나오고 다른 국가에 비해 런던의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한국적인 분위기가 나지 않는 도시가 많아 처음 정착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 때문에 어느 도시에서 어학연수를 할지의 선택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고 얻어올 수 있는 것도 다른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영국의 비자의 경우 캐나다와 같이 육 개월 단위로 어학연수 비자를 받을지 아니면 관광비자로 입국을 할지 결정이 되고 육 개월 이상 어학연수를 하신다면 신체검사와 함께 비자센터로 직접 비자 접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류나 절차의 안내를 받고 진행하시는 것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호주를 가시는 분들은 아르바이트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학연수 국가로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호주의 워킹홀리데이로 나가시는 분들도 많고 학생 비자로 가시더라도 아르바이트가 가능한 것 때문에 선택을 하시는데요. 이는 캐나다를 포함해 다른 워킹홀리데이가 가능한 국가들의 경우 모집 인원과 시기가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지만 호주는 연중 인원 제한 없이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준비하시는 것이 간단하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시차가 크지 않고 비교적 저렴한 항공으로 갈 수 있는 루트가 다양해 접근성이 매우 쉬운 편입니다. 게다가 도시들마다 호주만의 독특한 자연환경을 보유하고 있어 이러한 분위기를 좋아한다면 만족도가 높은 어학연수 국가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워낙 갈 수 있는 접근성이 높다 보니까 한국적인 부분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셔야 하고, 대부분의 프로그램이 일을 찾거나 현지에서 아르바이트를 찾을 수 있는 과정으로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학교 선정을 하실 때 원하시는 프로그램이 운영 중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삼 개월까지는 관광비자로 입국이 가능하고 학생비자를 받고 공부하고자 하신다면 신체검사와 함께 지문을 등록하기 위한 절차가 있어 준비기간을 여유있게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워킹홀리데이 비자의 경우엔 최대 십칠 주까지 어학연수가 가능하고 이민성 지정병원에서 신체검사를 하셔야 하지만 신청 시 서류가 복잡하지 않아 준비기간이 짧은 편입니다. 이외에도 어학연수로 많이 가시는 국가로는 어학연수를 하시면서 유럽 여행이 가능하고 한국인의 비율이 낮으며 단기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몰타, 일 대일 수업이 잘 되어 있고 스파르타나 단기간 집중해서 영어 연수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선택을 받고 있는 필리핀이나 호주와 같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싶거나 독특한 환경에서 어학연수를 하고 싶다면 뉴질랜드나 아일랜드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학연수를 알아보고자 하신다면 종로유학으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어학연수 비용이나 국가 선택, 그리고 도시 선정을 통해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어학연수 코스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내년 어학연수를 준비하시고자 한다면 종로유학에서 제공하는 박람회를 통해 다양한 혜택을 받으며 어학연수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일월 초 박람회를 개최하는데요. 이를 통해 상담을 하신다면 출국 전 준비가 필요한 분에게 제공되는 어학연수 전 영어 준비 혜택 또한 제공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이나 문의를 주시고자 한다면 하단에 설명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